장님이 있는데 이자가 국과 안무에 능할 뿐더러 잡소리와 직근에도 능날해. 동네 안악은 물론 이러니와 멀리는 국회의원 마나님 내는 고사하고 뭐뭐하는 장관까지 들락날락 거리는 판인데 요즘은 어쩐 일인지 손님이 뜸해. 하여간 오랜 판수질로 땅날갈이나 장만하고 제법 큰 소리 치고 사는 터이나 한 가지 나이 50이 들도록 날총각이라.
그렇지.
아무리 장님이긴 하나 어찌 쓸쓸한 마음 떠날 날이 있으리요. 알대로 다 아는 박판수의 터만 남은 두 눈은 언제나 분기침을 따라 껌뻑이는 것이렸다. 어느 날 화조월석에 충곤을 못 이겨 꿈 절반 생 절반 껄떡이고 앉았노라니. 에이, 날씨도 야사이 따뜻하다. 이 무슨 소리자? 호르르 뻐꽁 꼬꼬야꼬 푸더더 소쩍다 덩글럭 비비적 부러기 갑족 으흥 접동 이는 산새 소리요. 휘휘 우르릉 출렁 퐁퐁 뒤질러 좌르르르르 컬컬 흐르는 소린 물 흐르는 소리라. 내 비록 장안골목 봉당에 앉았으나 기차 소리, 자동차 소리, 개 짖는 소리, 장사치 고함 소리, 제 개집 주어 패는 소리, 온갖 악쓰는 소리를 새소리점으로나 알고 청계천 꾸정물 흐르는 소리, 수세식 변소물 흐르는 소리, 벌통만한 유광에 좌알좌알 오줌 누는 소리를 상간 폭포수로나 알면 족하려니. 첫째, 구지런 건 못 보니 아무리 산새소리 물소리가 좋다 하나 옥반에 담은 구슬 같은 계집의 말소리만 못하구나. 씨. 아뿔싸! 이게 무슨 징조냐? 까치가 오줌을 누는 꿈을 꾸었으니 이 소식이 오긴 올 텐데 좀 지저분한 소식이랬다. 에헤, 요새는 사람이 가야 돼요. 너야 봉당에 엎드려 있거라. 누가 오면 짖기만 하여라. 내 옷 좀 갈아입음. <laughs> 개새끼.
판수님 계시!
어머나! 어머 어머, 저 개새끼 아직도 있네. <laughs> 아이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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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저씨 날 모르겠어?
그건 누구요?
나 바로 여 한명으로게 있던 모조리네요.
모조리 내라는 그 소리! 일념에 사무치던 목소리 분명크는 떴다 공중에 떨어지며 버선발로 마주나가 두 손을 붙여잡고 모조리네! 아이고 모조리!
아저씨,
아이고 이게 웬일인가 살아있네 그려. 어서 어서 안으로 들어감세. 그동안 살도 통통이 쪘구만. 이리 앉게 담배 피던가 엿먹을 텐가 새우깡은 핫브레이크.
담배 끊었어요? 아저씨!
커피.
네! 아저씨, 웬 바지를 배꼽 아래 걸쳤어요?